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좀 나눠보고 싶어요. 어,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은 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가끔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살면서 어, 사람들이 서로 서로, 저도 마찬가지지만 거짓말을 하게 되고 어, 또 거짓말에 속고 어떤 때는 알면서도 또 속아요. 근데 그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 그냥 생각이 드는 것이 우리가 그 살아계신 예수님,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과 관계가 단절돼 있으면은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냥 거짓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거짓말을 하고 서로 속이고, 그게 좋은 것은 물론 아니지만 그것의 근본은, 뿌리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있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그것을 회복하는 것은 우리가 다시 예수님 품으로 안겨서 예수님께 돌아가서 예수님 죄송해요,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 품에 안기는 것, 그것이 참 우리가 회복되는 첫 번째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나 어디서나 이렇게 회개하라, 어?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 천국의 주인은 누구예요? 우리 예수님이시잖아요. 어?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그 회개가 뭐냐? 막 회개하고 싶은데 막 회개의 영을 허락해 주세요. 막 회개하게 해주세요. 막 그리고 막 어렸을 때부터 뭐 잘못했던 거 막 또 막 이제 다 얘기 주님 앞에 막 이제 고하고, 너무너무 귀하고 좋고요. 그 의도는 참 좋은데 어, 저는 참 회개는 주님 품에 안기는 것이 참 회개라고 저는 그렇게 좀 개념하고 싶어요. 음. 왜냐하면은 저도 어렸을 때 뭐 잘못하면은 어, 지옥 갈까봐, 벌 받을까봐 막 이렇게 막 기도를 하잖아요. 하나님 뭐 이것도 잘못하고 저것도. 근데 그 결과가 항상 제가 이렇게 조금 죄책감 많이 느껴져요. 회개를 하고 나서도. 그리고 마치 제가 이렇게 세상에 갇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어떤 구석에 이렇게 막 몰려가지고 막 그리고 죄의식 느끼고 막 억지로 하려니까 제 억지로 막 그게 나오는 거는 사람이 만들어서 나오는 그 회개도 어 그게 그렇게 결과가 좋지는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지만. 근데 주님이 오셔서, 친히 오셔서 성령님께서 제 죄를 다 드러내 주시면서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쫙 순간적으로 보여주시는데 그 죄를 보면서 제가 통곡을 할 수밖에 없는, 아버지 그 죄사함, 그 회개함, 주님이 시키시는 그 회개함은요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근데 동시에 제가 저번 어, 그 영상에서도 올렸듯이 동시에 주님은 그 죄를 싹 씻으시고 치유하시고 그 죄를 가져가세요. 정케하세요. 그리고 막 그 순간에 치료의 광선을 회복을 시키시니까 와, 이 참 회개, 예수님 안에서 하는 이 회개는 너무나도 저 자신을 힐링하는 것이고 저 자신을 이렇게 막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막 이러니까 주님 오늘도 혹시 회개할 거 있으면 회개하게 해주세요. 이게 막 이렇게 나와요. 마치 영적인 그 암덩어리를 막 우리 이렇게 툭툭 떠내, 떼어내듯이 아주 막 속이 시원해요. 그래서 저는 참 회개, 참 회개는 그 빛 대신 예수님 앞에 딱 엎드렸을 때 우리 주님이 우리 엑스레이 광선처럼 이렇게 그거보다 비교도 할 수 없죠. 우리 주님의 그 참빛 그 대신 다 오셔서 우리 죄를 보여주시면서 함께 동시에 치유하시는 그 회개와 회개와 아버지 치유가 함께 되는 그 아버지 그 너무너무 아름다운 순간이거든요. 경험해 보셔야 돼요. 경험하기 원하시는 분 구하세요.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구하면 구해줄 것이요, 찾으면 찾아질 것이요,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말씀의 주인이신 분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내가 그렇게 해줄 거야 하고 약속하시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 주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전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한번 그 주님의 그 영을 한번 체험을 해보세요. 그, 그것이 막 종교생활 하라는 건 아니에요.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의 본체이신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감당하신 예수님, 저에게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세요 하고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나가면은 정말 주님 지금 이십일 세기는요 우리 예수님이 막 그런 사람을 찾아 헤매세요. 제 눈에는 보여요. 어, 제가 제 자신을 지금 이 보, 저기 영상에서 보는 그 이상으로 더 확실하게 막 주님이 그렇게 다니시는 막 그 안타까워하시고 막 죄인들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 품으로 막 품으시고 막 오게 하시려고 막 그러는 마음이 막 제 눈에는 너무너무 영적으로 보여요. 여러분 그 축복을 받는 분이 되시기를 아버지 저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꼭 그렇게 되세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어, 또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요 사실 영적인 고아가 아닙니다. 근데 영적인 고아처럼 살았어요. 왜요? 속았기 때문에요. 사단이 막 보낸 주파수에 그냥 주님이 주시는 이 성경 말씀에 응? 말씀을 신뢰하기 이전에 사단이 주는 이 주파수에 귀가 너무 그냥 그리로 가가지고 속고 살았어요. 여러분, 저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영적인 고아가 아닙니다. 영적인 고아가 아닙니다. 예수님 품으로 오세요. 예수님 품으로 오시면 우리의 영이 회복되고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서 우리가 상황과 상관없이, 물론 살면서 잔잔한 파도는 일겠지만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 안에 기쁨이 임합니다. 사람들이 왜 마약을 하고요, 왜 술을 마시고 왜 그 중독되고 막 그런 줄 아세요? 그 순간의 그 기쁨을 찾기 위해서. 근데 그 순간의 기쁨을 찾기 위해서 부작용이 너무 많아요.
그 순간의 답답함을 못 이겨서 담배 후 하고 피잖아요. 근데 그 부작용이 얼마나 많아요. 끝도 없죠. 어. 근데 우리 영원하신 우리 치유자 되신 우리 예수님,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우리 꼭 붙들고 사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저는 임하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사단과 하나님과 자녀의, 하나님 자녀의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 또 해보고 싶어요. 우리 말씀에 보면요, 사단이요 예수님한테 와서 말도 걸어요. 어, 접근해서 이야기도 해요. 그리고 사단이 어, 막 예수님한테 막 이렇게 좀 저 좀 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이렇게 또 막 부탁도 해요. 그럼 또 주님은 또 들어주셔요. 한 예를 들어보면은 그 어디죠? 가이사랴 지방에서 이제 귀신 들린 그 한 분이 있잖아요. 근데 어 이제 그 사단이 그러잖아요. 우리가 때가 되지 않았는데 당신이 나에게 왔나이까 뭐 하면서 어 나를 저 돼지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라 이제 그러시잖아요. 음, 돼지떼로 들어가. 부탁도 해요. 부탁도 해요. 근데 우리도 다 부탁하잖아요, 주님한테. 거기까지도 비슷해요. 우리도 예수님께 가까이 가요. 하나님의 자녀도. 그리고 예수님께 간구도 해서 또 기도 응답도 받잖아요. 거기까지 비슷해요. 음. 그런데요, 사단과 하나님 자녀의 차이. 음. 사단은요, 예수님 앞에 그러는 거예요. 당신과 나와 무슨 상관이 나이까? 자기 얻을 건 다 얻어. 음. 자기 원하는 거 다 얻어. 돼지떼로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예수님하고 대화도 해요. 그런데 참 싸가지 없이 하는 짓이 당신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야. 이, 이 싸가지 없는 거지 뭐예요. 음. 근데 우리 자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우리는 그런 모습 없나요 혹시? 주님의 아픔과 주님의 기쁨이 나하고 상관없어요 하고 사는 삶을 혹시 살고 있지는 우리는 아는가요? 네, 하나님의 자녀는 아, 예수님의 그 아픔에 동참하는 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면서, 지시면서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리고 내가 한 사람에게 내가 복음을 증거했을 때 우리 예수님이 막 춤추시는 게 어떤 때는 보이거든요. 너무 기뻐서. 그 기쁨 때문에 내가 힘들어도 내 얼굴이 조금 저기 해도 조금 부끄러워도 때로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떤 때는 복음을 증거하지 않아야 되는 상황인데도 나 예수님 바라보니까 내 영혼이 예수님 바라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야야 저 영혼도 내가 필요해 하고 말씀하셨을 때 순종하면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한 사람, 저는 그런 사람이 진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고, 예수님께서 나중에 우리가 예수님 앞에 갔을 때, 그래 너가 그때 내가 그렇게 너한테 얘기했을 때 네가 반응해서 나에 대해서 이야기도 했지 하면서 내가 너를 아노라 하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그런데 그 반대로 그러지 않았을 때는 내가 너를 몰라. 몰라서 왜 모르시겠어요? 왜 주님이 다 아시죠? 우리를. 몰라서 모른다는 게 아니라 너랑 나랑 무슨 상관이 있었어? 이러시는 거죠. 하나님 자녀와 사단의 차이는, 하나님의 자녀는 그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또 알기를 원하고 주님을 막 사랑해서 주님 가르쳐주세요. 이제 그러는 자들. 그런데 사단은요, 주님 다 빼먹을 거 다 빼먹고 마치 기생충처럼 당신하고 나하고 뭔 상관인데, 이게, 이게 사단이 하는 짓이에요. 이렇게 제 자신을 돌아봤을 때도 저는 사십육 년 동안 그런 모습으로 살았어요. 사단처럼. 사단의 괴수처럼 살았어요. 그 바울이 그 고백을 하죠. 사단, 내가 사단의 괴수처럼, 괴수 같은 자라고 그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빛 아래 딱 서면은. 여러분, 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사단의 그런, 그런 거 닮지 마시고요. 우리 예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 된 거잖아요. 예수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의 그 완전하신 사랑, 우리가 막 그분의 손에 막 못을 박고 머리 가시관 막 씌우고 하는데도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오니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부르짖으셨던 그 예수님 마음으로, 예수님 마음, 그 마음 눈곱만큼이라도 우리가 아, 우리에게 계시가 된다면은 정말 우리는 통곡하고 그분 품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축복이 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저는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생명 다해서 사랑합시다. 여러분, 그분은 우리의 생명, 생명, 생명보다 더 귀하신 분이고요. 우리는 인생의 티끌이잖아요. 이 우주의 티끌. 그런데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 생명을 귀하신 우주보다 더 크신 분이 생명을 주신 거잖아요. 우리도 그 사랑에 반응합시다. 그 사랑에 반응해서 오늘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는 우리 심령의 그분 사랑하는 고백이 오늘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